금리 인상 계속 이제 솔직히 좀 지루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계속 금리 얘기를 하는데 금리 인상 어차피 안 하는데 왜 자꾸 이런 <laughs> 얘기를 하는지 여러분들 불만을 가지실 수도 있는데 일단은 우리가 예상을 하고 있잖아요.
네. <laughs> 도대체 언제 하는 것인지. 네.
사실 뭐 점도표에서도 나왔듯이 2022년 말이나 아니면 뭐 2023년에 금리 인상을 하겠죠.
네. 음.
근데 일단은 여러분들이 핵심적으로 좀 알고 가셔야 될 게 있어요. 그래서 이 핵심적으로 알고 가야 될 게 뭐냐라고 했을 때 일단 가장 좀 중요한 거는 이 중앙은행의 목표를 좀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될 것 같아요.
네.
중앙은행의 혹시 목표 뭔지 알고 계신가요?
아. 완전 고용 아닌가요?
그쵸? 완전 고용과 일단 첫 번째로 완전 고용이 되겠죠.
네.
그다음에 두 번째는 물가 안정이 되어야 우리가 경제가 진짜 이제 어떻게 보면 계속 성장을 했다.
음.
이렇게 좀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중앙은행에 대한 목표가 진전이 있을 때까지 우리는 계속 테이퍼링에 대한 언급은 나오고 있지만 계속 국채 매입을 해주면서 경제를 부양할 것이다. 약간 이런 멘트가 좀 섞여져 있는데 일단은 뭐 최근 있었던 물가 상승률에 대해서 보면은 물가 안정이 지금 되고 있나요, 여러분?
네.
혹시 좀 궁금해서 여쭤보는데 앵커님한테 물가 안정 되고 있나요?
<laughs> 네. 물가 안정이 아직 안 되고 있으니까 인플레이션이 계속 언급되는 거겠죠?
네. 네. 그렇죠. 물가 안정이 안 되고 있으니까 인플레이션 언급이 계속 나오고 있죠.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은 중앙은행에서 이렇게 물가의 커트라인을 좀 잡았어요.
네.
그래서 이 커트라인이 이제 얼마였냐면 2%였습니다. 2%. 그래서 어느 정도 2%에서 이제 급등락을 좀 반복을 하고 이 평균적인 물가 안정이 좀 나온다라고 한 게 2%입니다. 2%. 근데 우리가 이제 최근에 이제 물가 지표들을 보게 되면 물가에 대한 이 2%는 훨씬 좀 상회를 했어요. 이게 이제 첫 번째로 놓고 왔을 때 PCE 기준으로 좀 볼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물가 상승률이 2%를 달성했고 오직 일시적인 요인에 의해서가 아니어야 함이라고 이제 나와 있는데, 즉 파월이 6월 FOMC 때 이제 한번 얘기를 한 거예요. 그래서 6월 FOMC 때 이제 얘기한 게 사실 PCE가 3개월치의 2%를 계속 상회를 하고 있습니다.
네, 그렇죠.
그러면 우리가 이미 이제 PCE라고 하는 개인 소비 지출이거든요. 그래서 이 개인 소비 지출이 이제 연준이 원하는 이 목표값까지는 3개월 동안은 도달을 했구나.
네. 그럼 이제 의문을 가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쵸?
도달했는데 왜, 네.
그쵸? 의문을 가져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건요.
PCE 물가보다 이게 3개월이잖아요.
아.
사실 단기적이잖아요.
네.
그리고 지금 현재 일어났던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이제 즉 파월 의장이 얘기를 했죠. 첫 번째로 지금 인플레이션 현상이 일어난다는 것 자체가 뭔가 이제 정상적인 인플레이션 현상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이제 shortage 현상이라고 하죠.
아.
첫 번째로 이제 뭐 기저 효과도 되겠고, 두 번째 경제 재개에 따른 어떻게 보면 보복 소비.
음.
결국에는 단기적인 현상들이잖아요, 이런 것들이. 그리고 그렇죠.
완벽한 안정이 아니란 뜻이네요.
완벽한 안정이 아니라는 걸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고, 뭐 세 번째로 봤을 때 병목 현상, 이런 공급적인 부족 현상이 나와서 이런 현상들 때문에 물가가 상승이 나왔을 뿐이지 우리가 원하는 2%에 대한 물가, 즉 안정적인 물가는 아니라는 거를 지금 파월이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지금 관점에서 봤을 때 물가 안정이 됐지도 않았음에 불구하고 금리 인상을 한다? 자, 이건 아니라는 거죠.
말도 안 되죠.
말도 안 된다라는 거죠.
네.
그래서 첫 번째 이유로 그게 이제 그걸로 좀 뽑을 수가 있겠고, 우리가 이제 물가는 PCE 물가는 이제 달성을 했습니다만, 두 번째로 봤을 때 소비자 물가죠. 소비자 물가.
네.
소비자 물가가 전년 대비 YOY로 했을 때 5%나 급등을 했었어요. 그래서 이게 최근 수치였었고, 여기서 이제 나오게 되죠.
아, 네.
물가 상승률이 평균적으로 2%가 되고 장기 물가 상승률 기대가 2%에 잘 안착이 되어야 된다. 그러면 파월이 얘기하는 거는 급등하는 거는 우리가 물가 안정이라고 이제 보지 않는 거예요, 파월이. 그러면 그렇죠.
평균적으로.
평균적으로 보지 않는다라는 거죠.
음.
그래서 우리가 소비자 물가 2% 수준을 보게 되면 이제 FRED 사이트에서 나오는 지표인데 이게 이제 소비자 물가예요.
네.
소비자 물가. 그러면 2%를 상회했는지 잘 보시게 되면 평균적으로 이렇게 유지를 해주는 거는 좋아요. 근데 이렇게 급등 현상이 나오는 거는 우리가 물가 안정이라고 보는 건 아니라는 거죠. 중앙은행 입장 측에서.
그쵸.
그래서 최근 나왔던 게 이제 5%까지 상회를 했으나, 즉 2%를 상회를 했으나 연준의 목표인, 근데 이게 일시적인 급등 현상이라고 판단을 하면서 결국에는 금리 인상을 해야 되는 시기는 아니다라고 이제 간접적으로 계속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자면 현재 관점에서 봤을 때 파월이 얘기하는 즉 물가 안정은 지금 시점에서는 일시적인 급등일 뿐이지 우리가 안정적인 물가 안정이 나온 건 아니다라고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첫 번째로 놓고 봤을 때 물가 안정이 안 됐기 때문에 금리 인상을 할 수가 없다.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, 지금 이제 두 번째는 달성이 되지 않았고 라는 거에 대해서 이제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, 세 번째로 놓고 봤을 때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완전 고용이죠. 이 완전 고용이 달성이 되어야만이 앞으로 우리가 뭐 테이퍼링이라고 하든지 뭐 이제 금리 인상이라고 하든지 이런 정책을 논의를 해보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, 완전 고용 보면은 우리가 최근 이제 고용 지표가 좀 발표가 됐었죠. 완전 고용이 달성이 됐는가 안 됐는가에 대해서 이제 주요 쟁점으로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, 아무래도 이제 전에 발표를 했었는데 사실 뭐 예측치보다는 하회를 했어요.
네.
일단은 점진적으로 회복하고 있는 양상이긴 하지만 앞으로 이제 좀 예상치보다는 좀 하회를 했기 때문에 미국 고용의 지표가 아직은 되게 호전되고 있는 그런 수치는 아니구나라고 이제 사실 좀 낙인을 찍었죠. 그래서 이번 주가 좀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주 고용 지표가 금요일 날에 발표가 되는데, 아무래도 이제 금요일 날에 발표가 되면 예상치가 지금 67만 5천 명이다 보니까 예상치보다 조금 상회하는 수치가 발표가 되면은 저는 일단은 금리 인상 시기가 좀 어느 정도 빨리 이제 앞당겨지는 것보다는 오히려 좀 테이퍼링에 대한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.
네.
그러니까 이게 이제 공식화되는 시기 자체가 앞으로 이제 7, 8월에 이제 논의를 하고 9월 달에 이제 좀 얘기가 나오고 우리가 이번 달 말에 테이퍼링을 좀 시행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제 시장은 좀 받아들이고 있는데, 사실 이제는 이 금리 인상이라든지 테이퍼링이라든지 여러분들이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네.
왜냐하면 지금 시장에 대한 불확실성이라고 하죠. 이 불확실성이 다소 이제 있으면 사실 시장이 좀 뭔가 급락을 좀 보여주고 좀 조정에 대한 모습을 보여주는데, 우리가 모두 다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가장 중요한 거는 완전 고용을 통해서 이 파월의 의장에 대한 스탠스가 바뀔 거라는 걸 우리 모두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예상이 가는 뭔가 가장 좀 중요한 지표인 이 고용 지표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듯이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크게 뭔가 우려를 안 하셔도 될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주 고용 지표가 상당히 중요하다. 그래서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파월이 얘기하는 이러한 발언들보다는 가장 중요한 이 지표를 보고 여러분들 매수 전략을 가져가시고 뭐 매도 전략을 가져가시는 이런 트레이딩 전략을 좀 여러분들 기준을 좀 잡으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 금리 인상과 테이퍼링 지금 우려되는 점은 아니지만 앞으로 이제 있을 이번 6월 이번 주 금요일 날에 발표될 고용 지표를 여러분들은 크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면서 전략을 좀 잘 가져가셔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